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이 아주 큰 남자 도깨비 수출입니다. 저는 인천광역시 송도 수출 단지에서 수출업을 하고 있습니다. 100% 외국인을 상대로 수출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최근에 코로나라는 이렇게 돌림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병으로 인해서 지금 외국인 유입이 너무 없다 보니까 지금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예전에 했던 중고차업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고차업을 스타트한 것은 제 고향, 제가 살고 있는 도시 전라남도 순천시, 살기 좋은 도시죠. 순천에 살고 있고요. 이곳에서 중고차를 같이 최근 겸하게 되었습니다. 참 힘들어요. 한 가지 업만 하기도 힘든데 두 가지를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같은 자동차 업계이기 때문에 그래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용기 있게 뛰어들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제가 최근에 보니까 제 주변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주변에 이렇게 젊은 분들 차를 사러 오신 분들 보니까 거의 별로 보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보는 기준 자체가 외관 깨끗하면 되고 안에 옵션 좋으면 되고 이런 것밖에 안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분 한 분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지만 그래도 조금 더 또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수출을 보냈던 차량이 한 몇 대 더 있습니다. 근데 순천 날씨가 최근에 비가 오락가락 오락가락 해서 야외에서 찍었는데 이게 동영상도 날아가 버리고 이게 빗물이 묻어가지고 <laughs> 안 돼버리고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물론 편집을 잘 할 줄 알면 괜찮을 건데 편집의 기본도 모르는 사람이라서 나중에 편집은 시간이 되면 이렇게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인천에서 수출업을 하는데 저는 휘발유차는 잘 수출 안 해요. 다들 전문이 있습니다. 경차, 조그만 차 하신 분들도 있고 중형차, 대형차 하신 분들도 있고 트럭만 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1톤 트럭만 전문으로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트럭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분들, 일반인들한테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드려도 복잡하게 알려드리면 몰라요. 모르는데 간단하게 봤었을 때 차를 딱 이렇게 운전을 해보고 이렇게 느끼기에도 아, 이게 좋은 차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 보고 한 5분 만에 10분 만에 이거는 중고차를 사도 된다, 내 선후배가 됐건 내 회사 동료가 됐건 이 차를 사도 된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볼 수 있는 부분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 보여드렸는데요. 블로마가스라 그럽니다. 블로마가스. 엔진 뚜껑을 열었었을 때 흰 연기가 나오거나 엔진오일이 튄다. 어떤 분들은 엔진오일이 튀기면 별 문제가 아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엔진오일이 튀면 기본적으로 내연기관, 엔진 내연기관에 문제가 있습니다.
엔진 뚜껑에서 흰 연기가 계속 올라온다. 그러면 어딘가가 압력이 새서 연기가 올라온다는 거죠. 즉 엔진 오일이 계속 먹고 있다는 뜻입니다. 엔진 오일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 차는 구매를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싸게 사셔야지만이, 나중에 수리비를 생각하시고 싸게 구매를 하셔야지만이 괜찮은 거고, 그런 차량이 이왕 없게끔, 그런 증상이 이왕 없게끔 그런 차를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랜드 카니발이죠. 그랜드 카니발 구형이고요. 10년 됐습니다. 차량이 10년 된 모델인데 아직까지도 국내에서 굉장히 많이 인기가 있죠. 그리고 뭐 요즘에 캠핑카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뭐 뒤에 의자를 다 탈거해서 뭐 이렇게 침대를 놓는다든지 주방을 놓는다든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런 분들이 이런 차를 많이 타고요. 뭐 학원에서도 많이 타고 또 이제 학교에서도 많이 타고 그러는데, 자, 이 차의 중요점, 디젤 차의 중요점, 자, 트럭, RV, 디젤 승용차 다 똑같습니다. 자, 제가 체크하는 거 이것만 보고 결정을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사실지 마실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시동을 걸어봅니다. 시동을 걸어보면 엔진 계기판 있죠? 엔진 계기판에 어떤 불이 들어오면 안 돼요. 불이 들어오면 수리를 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이런 접이식 미러라든지 핸들 리모컨이라든지 뭐 열선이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오디오라든지 뭐 내비라든지, 뭐 내비가 보면 이제 뭐 후방 카메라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확인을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가 앞전에 뭐 그랜드 스타렉스 또 산타페 CM도 말씀드렸는데, 가장 중요, 시동을 켜고 해야 되네.
딱 전화가 오고.
제가 꼭 동영상만 찍으면 어리버리합니다. 얼마 안 찍어봐서 그래요. 자, 시동 켜고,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있죠? 이거 여시면 큰일 나요. 이거 뜨거운 물이 나오기 때문에 큰일 나니까 그 옆에 노란색 막대기 열어서 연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안 나오죠? 자, 엔진 뚜껑이죠? 엔진 뚜껑. 오일 뚜껑을 열어서 연기나 엔진 오일 튀기면 안 됩니다.
자, 간단하죠? 엄청 간단하죠? 차는 물론 껍데기도 중요합니다. 껍데기도 깨끗해야 되고 사고도 있으면 안 되고 뭐 이런 뭐 사람들 보는 기준이 다 다르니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엔진. 첫 번째 엔진이고요. 두 번째 시운전을 해보면 압니다. 미션이 튕기는지 안 튀기는지 기본적인 걸 아는 거. 차 안에서 뭐 턱턱 기아 P에서 R, 그리고 R에서 N, D 이런 변환 과정 중에 툭툭 튀기는 것은 전문가도 잘 몰라요. 전문가도 잘 모릅니다. 기본적으로 아, 이게 조금 이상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 정말 직접적으로 타보지 않으면 이것을 쉽게 판단해서는 안 돼요. 매장을 가든 아니면 선후배들한테 차를 사든 가장 중요한 건 엔진 첫 번째. 다시 말합니다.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말하는데 이거 100번 말해도 이거는 안 들으신 분들도 계셔요. 근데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엔진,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미션. 미션은 주행을 해보셔야 돼요. 한 100, 120km까지는 120km 속도를 내보시고 엔진이 정말 그 단수에 맞춰서 부드럽게 잘 변환이 되는지 그걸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에 안 되는 거는 얼마 안 합니다. 계기판 고장나는 거 뭐 3만원, 5만원, 7만원 이 정도밖에 안 해요. 하지만 엔진 미션 고장난 것은 기본이 50만원, 기본이 100만원, 뭐 R엔진 같은 경우에는 뭐 150만원, 200만원 이렇게까지도 수리비가 나오니까 그런 차 같은 경우는 조심하시고요. 중고차 구매하셔도 됩니다. 주변 분들한테 구매를 하셔도 돼요. 하지만 구매하시기 전에 필히 필히 카센터 가서 전문가한테 여쭤보세요. 아, 나는 이런 소리가 듣기가 싫은데 이런 부분 어떻게 고쳐야 돼요? 수리비가 얼마나 나와요? 분명하게 물어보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이상 도깨비 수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